효율적으로 어필하는 전략. 좋은 것을 더 좋게 보이게 만들고 나쁜 것을 덜 나쁘게 보이게 하는 방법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오늘은 심리적 가격 결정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똑똑한 생각법 LBC 소장 임철웅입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말씀은 그 심리적 가격 결정 전략인데요. 이, 이 말을 처음 듣고 아 그러면 구천구백 원 뭐 이렇게 하라는 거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오늘 이제 그 말씀을 드리려는 건 아닙니다. 좋은 것과 나쁜 것으로 구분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에는 좀 조금 차이는 있지만 제가 조금 편안하게 여러분들 쉽게 이해할 수 있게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음, 우리가 어떤 나쁜 것을 경험할 때 나쁜 일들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그 나쁜 일들, 한 번 나쁜 일이 일어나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한 대를 맞아요. 그러면 백만큼 아파요. 아, 백이 아파. 백이 고통스러워요. 그러면 두 대를 맞아요. 그러면 이백만큼 고통스러운 날이 될까요? 그럼 세 대를 맞았어요. 그럼 삼백만큼? 삼백만큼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사람 심리가 한 대를 맞은 날의 기억은 백만큼 고통스러운 날이었다면 두 대를 맞은 날의 고통은 이백까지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날 뭐 백 대를 두드려 맞았으면 예를 들어서 백 곱하기 백이어서 일억만큼 아프냐? 아니라는 거예요. 많아봤자 뭐 한 천? 음. 왜냐면 한 대를 맞은 것도 충분히 고통스럽거든요. 백도 굉장히 고통스러워요. 백 대를 맞아도 어우 정말 고통스럽죠. 열 배 고통스러울 거예요. 어떤 말씀을 드리려는지 좀 눈치가 채셨나요? 눈치를 채셨나요? 나쁜 것들은 하나하나 쪼개서 그것을 경험하게 되면 그것을 상대적으로 더 크게 느낀다라는 겁니다. 나쁜 거는 한 번에 묶어서 보여줘야 돼요. 좋은 거는 그러면 나눠서 해야겠죠. 좋은 것도 마찬가지로 내가 오늘 어떤 선물을 받았어요. 물론 돈으로 선물의 행복을 결정하기 힘들지만 만 원짜리 선물을 받았어요. 백만큼 기뻤어요. 그 다음날 또 선물을 받았어요. 어, 백만큼 기뻤어요. 조금 떨어질 수 있겠죠, 만족도가. 그런데 그걸 한 번에 받았어요. 한 번에 열 개를 받았어요. 천만큼 안 가요. 그날의 기억이 천까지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한 개를 받았을 때 백이면 열 개를 받았을 때는 한 많아야 한 삼백, 사백 이렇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좋은 거를 하나 경험했을 때 이렇게 됐으면 두 개를 경험했을 때 이렇게 떨어진다는 거예요. 점점점. 그것을 예를 들어서 하나일 때 백이고 두 개일 때 이백이고 이렇게 해서 올라가면 순차적으로 올라가야 되잖아요, 그래프로. 근데 실제로 좋은 것을 경험하다 보면 이렇게 떨어져요. 어. 나쁜 것도 마찬가지. 이렇게 떨어져요. 원래 이렇게 쭉 떨어져야 되잖아요, 일직선으로. 근데 이렇게 점점 서서히 적게 떨어져요.
그래서 이 전략을 이용하는 게 이제 어떤 포인트들이 있냐면요. 여행사에서 여행 프로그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여행에서 제공해 주는 건 하나하나 쪼개서 다 써놔요. 뭐 코끼리도 탈 수 있고요. 뭐 무슨 공연도 볼 수 있고요. 그 호텔에서 뭐 심지어 뭐 수건도 제공되고요. 막 오만 가지를 다 써놓고, 그런데 부가세 혹은 뭐 어떠한 그 추가 비용 딱 하나 해갖고 마이너스짜리는 한 줄로만 끝내요. 이게 좀 너무 큰 돈이 아니라면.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내가 받는 혜택은 쪼개져 있어야 그게 더 크게 느껴진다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로 뭉뚱그려져 있으면, 그래서 선물 열 개 받은 날 이러면 열, 선물 한 개 받은 날, 선물 한 개 받은 날, 선물 한 개 받은 날, 선물 한 개 받은 날 이렇게 있으면 그게 각각 백씩 해갖고 천의 가치를 줄 수가 있는데, 그거를 선물 열 개 받은 날에서 하나로 뭉뚱그려 버리면 천까지는 못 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한테 주는 혜택을 하나하나 하나 보여주고 그 사람한테 그 사람이 지불해야 되는 일종의 손실인 거죠. 그 사람 입장에서는 뭐 다른 혜택을 받으니까 손실이라기 좀 그렇지만 그 사람이 지불해야 되는 비용은 하나로 뭉뚱그리는 거예요. 당신이 뭐 어떤 것도 내고요, 어떤 것도 내고요, 어떤 것도 내고요. 그럼 크게 느껴져요. 한 방에. <laughs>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이제 여러 가지 똑똑한 생각법에서는 여러 가지 관점에서 한 가지 사실을 갖고 이야기를 좀 말씀드리는데요. 칭찬이나 비난도 마찬가지예요. 칭찬을 한 번에 그냥 몰아서 쫙 하고 비난을 그때그때 계속해서, 뭐 비난은 뭐 필요할 때는 해야 되지만 계속해서 비난을 한단 말이죠. 이러면 감정적으로 칭찬은 점수가 상대적으로 낮고 비난은 점수가 굉장히 커져 버리는 거예요. 내가 나의 입장에서는 똑같이 했다고 생각해도. 그럼 나는 항상 비난만 하고 비난을 입에 달고 사는 사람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칭찬할 때는 칭찬을 크지 않더라도 자주 해주는 게 좋고요. 다른 사람을 비난하거나 아니면 혼내야 되는 상황이 있으면 그런 그 사실에 대해서, 물론 혼내는 기술에 대해서는 제가 또 다시 그 화술관에서 많이 언급을 드리겠지만, 혼낼 때는 확실하게 혼을 내되 그것을 가지고 또 언급하고 또 언급하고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냥 한 번에 지금 네가 이런 이런 부분들을 해서 이런 이런 부분들이 걱정돼. 예를 들어서 그렇게. 그러면 이제 상대가 느끼기에는 이제 그것을 적게 느낀 거죠. 상대적으로. 어, 그 감정의 손실을. 물론 내가 그 상대를 힘들게 하고 싶거나 아니면 상대가 잘못에 대해서 충분한 페널티를 줘야 된다고 생각하면 뭐 반대 전략을 쓸 수도 있겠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그래프 <laughs> 생각을 해보세요. 나의 이 혜택, 주는 혜택은 우리가 생각했을 때 한 개를 주면 그냥 한 개고 두 개를 주면 두 개 이렇게 해서 쭉 올라갈 것 같지만 실제로 이렇게 떨어진다. 손실도 마찬가지로 손실에 대한 느낌도 이렇게 떨어진다. 그래서 손실은 최대한 묶어서, 혜택은 최대한 나눠서 그렇게 해서 표시를 하면 사람들이 감각적으로, 감정적으로 느끼는 게 훨씬 더 많은 혜택을 받았다고 느껴요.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상황에서 써먹을 수 있는 내용이겠죠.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엘비씨에서는 이처럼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다양한 컨텐츠로 어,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뭐 지금 들려드리는 똑똑한 생각법이라던가 처세 지침, 그리고 지금 한 사 년, 오 년 돼가네요. 어, 화술 강좌 등등 여러 가지 컨텐츠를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다른 컨텐츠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저는 또 새로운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프라인 화술 강좌 곧 시작하니까요. 오프라인 화술 강좌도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공지는 저희 유튜브에서도 보실 수 있고 제 네이버 카페 LBC 방송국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